2차 부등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2차 부등식은 인수분해가 되죠. 인수분해가 되는지 없는지 항상 봐야 되는데 인수분해가 된다면 너무 쉽습니다. 어떠한 2차 부등식이 인수분해가 되었다 라고 한다면 2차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인 2차가 0보다 작으면 해가 좁아지는 범위가 나온다겠죠. 그래서 해가 지금 방정식으로 치면 2분의 1, 1인데 작으면 좁아지는 범위 2분의 1과 1 사이가 해겠지. 마찬가지 2차가 인수분해가 되면 thank you입니다. x 빼기 3, x 빼기 1, 0보다 크나왔다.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항상 양수일 때 크면 벌어지고 작으면 좁아진다고 했는데 부등호에서 등호가 들어가기 때문에 등호가 들어갈 거고 벌어진다. 작은 수보다 크고 큰 수보다는 작은 수보다 작고 큰 수보다 크다는 해가 바로 나오게 되죠. 인수분해가 안 돼! 돼! 어떤 모양으로? 특수하게 완전 제곱식으로. 다음처럼 이렇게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인수분해 될 때는 우리가 가장 기본적인 두 개의 해를 갖게 인수분해 되는 건 바로 공식인데 완전 제곱식이나 혹은 해가 없을 때는 특수한 해를 갖는 건데 지금 일단 본론은 그래프로 문제를 푸는 거지만 부등식으로 생각한다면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되면 완전 제곱식 항상 0보다 크나 같아요. 근데 언제 0보다 크니? 그러면 0일 때 빼고 다 된단 말이야. 즉 완전 제곱식 내부가 0일 때를 제외하고 전부 다 해인 거야. 완전 제곱식은 항상 0보다 크나 같아. 근데 언제 0보다 크니? 0일 때를 빼고 다 된다. 즉 x가 마이너스 1 제외하고 모든 실수를 해로 갖는다. 마찬가지 3x 빼기 2의 제곱이 0보다 작거나 같아요. 그래서 완전제곱식이면 특수한 해를 갖는데 완전제곱식이 0보다 크거나 같으면 언제 0보다 작거나 같니? 언제 0일 때밖에 안 돼요. 그래서 특수한 해 x가 3분의 2일 때. 그래서 완전제곱식이면 하나 빼고 모든 실수 혹은 해가 하나 이렇게 특수한 해를 갈 수 있다. 다음처럼 판별식을 때려봤더니 판별식이 음수야. D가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하면 d가 음수인 경우, d가 음수면 특수한 상황이거든. 그러면 해가 되게 특수하게 모든 실수 아니면 해가 없다 나오는데 일단 그래프를 안 그리고 문제를 풀면 x제곱 더하기 x니까 완전제곱식 바꿔보면 절반 제곱 1이니까 2분의 1의 제곱 4분의 1이 필요. 그러면 빼기 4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앞에를 완전제곱식으로 바꾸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 지금 언제 0보다 크니? 다음 친구가 0보다 큰 x의 범위를 찾으라는데 얘가 이미 0보다 크다 같거든? 가장 작은 게 0인데 더했어. 그러면 이미 0보다 크잖아. 항상 0보다 커요. x에 어떤 수를 넣어도 항상 0보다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가 모든 실수예요. 마찬가지 얘도 y제곱씩 바꿔보면 x제곱 2x 플러스 1 마이너스 1 플러스 4 해주면 y제곱씩 x 빼기 1의 제곱 플러스 3이기 때문에 언제 어떠한 x의 범위에서 0보다 작니? 0보다 이미 크거든? 더했기 때문에 아예 애초에 0보다 크단 말이야. 아예 0보다 커요. 얘도 마찬가지 이 자체가 아예 0보다 크단 말이야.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에 양수를 더했잖아. 0보다 크거나 같은 거에 더했잖아. 그러면 이미 항상 0보다 큰데 언제 작니? 해가 없어요. 0보다 작은 부분이 발생 않습니다. 요 네 개가 가장 기본적인 2차 부등식의 총 4개의 개형입니다. 얘를 정리하자면 결국은 2차 함수의 그래프와 2차 부등식은 어떠한 관계를 갖나요? 라는 거는 관계는 함수의 그래프로 보는 겁니다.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일 때만 할 거고요. D가 0보다 크면 2차 함수의 그래프는 아래 볼록이 나오고요. 해가 서로 다른 두 실근 알파 베타를 가질 거예요. 근데 언제보다 크니? 2차가 0보다 크대. 그러면 지금 다음 친구를 함수 취급하면 왼쪽도 하나의 함수, 오른쪽도 하나의 함수라고 치면 오른쪽 y는 0, y는 0은 x축이란 말이야. 2차랑 x축을 비교했을 때 2차가 더 큰 범위가 답이야. 그렇기 때문에 요만큼이 답이기 때문에 벌어진 범위죠. 2차가 0보다 크면 벌어진 범위 x가 알파가 작거나 또는 x가 베타보다 크다. 등호 들어가면 마찬가지 등호가 들어갈 거고 2차가 x보다 작대. 밑에 부분이죠. 밑에 부분이면 좁아지는 범위. 그래서 결국은 인수분해 된다. 즉 판별식이 0보다 크면 다음처럼 크면 벌어지고 작으면 좁아지는 범위가 공식이었고요. D가 0이면 판별식이 0이면 2차가 x축에 접하는 상황이다. 이렇게 딱 하고 하나에 그냥 접한단 말이야. 그러면 언제 2차가 y는 0보다 크니? 그러면 알파를 제외하고 다 커. 이만큼 다 크잖아. 알파는 0이거든. 그래서 x는 알파를 제외한 모든 실수. 언제 2차가 0보다 크나 아니? 그러면 이게 큰 부분 0이기 때문에 항상 모든 실수.
언제 2차가 작니? 2차가 작은 게 없어요. 밑에 부분이 없죠. X축보다 2차가 작은 부분이 있니? 없어. 해 없다. 2차가 X축보다 언제 작거나 같니? 알파만 작다. 아니, 같다. 알파는 0이죠. 작은 부분은 없습니다. D가 0보다 작으면 2차가 아래 볼록 2차 함수가 공중에 떠 있어요. 그래서 y는 0, x축, y는 fx, 2차 함수가 이렇게 있으면 언제 2차가 y는 0보다 크니? 항상 커! 그러면 해가 모든 실수가 되겠지. 2차가 언제 0보다 크거 아니? 항상 0보다 큰 것 같아요. 항상 크거든. 같은 게 없어. 항상 이제 모든 실수. 2차가 언제 0 작니? 0보다 작은 부분은 없어요. 해 없다. 언제 2차가 0보다 작거나 같니? 작거나 같은 것도 없어요. 해 없다라고 D가 0보다 작으면 다음처럼 극단적인 상황이 발생하죠. 이게 가장 기본적인 2차 함수와 2차 부등식의 관계로서 2차 부등식을 풀 때 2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서 문제를 풀고 싶다가 가장 기본적인 아이디어라고 했습니다. 다음 2차 부등식의 ax제곱 bx 더하기 c가 0보다 작은데 그게 마이너스 2랑 4 사이래. 그러면 우리가 지금 2차가 0보다 작으니까 좁아진 범위입니다. 그러면 a가 양수란 소리예요. A가 음수면 뒤집어져야 됩니다. 벌어지는 범위가 나와야 돼요. 작은데 좁아진 범위 잘 나왔다는 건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란 소리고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얘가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느냐. 결국은 부등식은 방정식 입장에서 양쪽 끝값이 방정식 입장의 해기 때문에 인수분해가 마이너스 2랑 4에 대해서 x 플러스 x 빼기 4로 인수분해 돼야 되고 최고차항 계수가 a가 돼야 다음처럼 인수분해가 돼야 해가 이렇게 나올 수 있죠. 그래서 얘를 전개한다면 x제곱 마이너스 8, 아이고 마이너스 2x 빼기 8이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2차를 찾아낼 수 있어요. 그럼 얘랑 얘랑 같아야 되니까 결론은 b는 마이너스 2a이고 c는 마이너스 8a이고 a는 양수라는 조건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 이 조건을 사용해서 다 집어넣어서 1 찾으면 돼요. 그럼 집어넣게 되면 c는 마이너스 8a고 b는 마이너스 2a고 얘가 0보다 크다 해를 구하지. 그럼 뭐 하면 되냐면 마이너스 a로 나눠야 돼요. 그럼 얘는 음수란 말이야. 그러면 우리가 음수로 양변 나누게 된다면 부등호의 방향이 바뀐다고 했지요. 그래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애초에 A의 부호가 되게 중요했어요. A가 양수, 마이너스 A는 음수, 마이너스 나눠서 우리가 이제 이쁘게 정리하면 인수 되겠죠? 4, 2, 1, 1, 마, 뿔마 하면 인수분해가 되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좁아진 범위니까 마이너스 2분의 1과 4분의 1 사이에요. 그러면 얘가 알파, 얘가 베타. 그러면 알파 곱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8분의 1이고 알파 베타 분의 1의 역수는 8이라고 답을 낼 수 있겠지요. 다음 부등식 해가 항상 성립한다. 그러면 항상 부등식은 최고차의 계수가 되게 중요합니다. 최고차의 계수가 문자가 떴다면 최고차의 계수가 양수일 때랑 최고차의 계수가 음수일 때랑 최고차의 계수가 0일 때를 반드시 체크해야 돼요. 굉장히 중요합니다. 2차 방정식이든 2차 부등식이든 2차 부등식은 최고차 문자 뜨면 양음 0, 2차 방정식은 최고차 문자 뜨면 0일 때 0이 아닐 때였죠. 지금 부등식이야, 부등식. 2차였다면 이거 0일 때 할 필요가 없어요. 0은 될 수 없거든. 하지만 그냥 부등식이기 때문에 얘가 0 이상도 항상 해보긴 해야 됩니다. 그러면 m 빼기 1이 양수, 즉 m이 1보다 큰 범위에서 문제를 풀면 y는 2차로 보면 다음 2차 아래로 2차 함수가 항상 y0보다 크고 싶대. 이렇게. 그죠? 얘가 얘보다 크고 싶대. 뭐 없네? 판별식이 0보다 크면 되겠죠? 미안, 0보다 작으면 되겠죠? 그러면 d 절반공 써주면 b의 절반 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작다. 그러면 바로 m 빼기 1을 묶어 쓸 수 있네. m 빼기 1을 묶었으면 전개되지만 어차피 전개한 다음에 인수할 거니까 m 빼기 1, m 빼기 1 묶었으면 m 빼기 1, m 빼기 1 빼기 4니까 m 빼기 5. 그러면 지금 m은 1과 5 사이에 있다가 나오는데 지금 나는 m이 1보다 큰 범위 문제를 풀었기 때문에 당연히 이 자체가 해결될 수 있겠죠. 나는 m이 1보다 큰 범위 문제를 풀었더니 m의 범위가 다음처럼 나왔어. 그러면 그집하면 공통분 찾으면 얘가 해겠죠. 음수면 2차가 위로 올라온 2차 함수야. 그게 y0보다 항상 크고 싶대. 근데 불가능한 일입니다. 위로 볼록이면 2차가 위로 볼록이고 x축이 여기 뜬, 여기 뜬, 여기 뜬 간에 어쨌든 간에 2차가 y는 0보다 항상 큰 상황 발생할 수 없어요. 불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m이 1일 때도 반드시 해봐야 되는데 m이 1이면 다 지워지고 4가 0보다 커요. 그러면 m이 사라지고 그냥 방정 자체가 참이거든. 참이면 이 자체가 해란 소리입니다. 그럼 m이 1일 때 된다는 소리니까 우리가 얘도 해 얘도 해 묶었으면 m은 1보다 크거나 같고 5보다 작아요라는 해가 나올 수가 있겠지. 어떠한 직선 y는 px 더하기 q가 있고 어떠한 2차 y는 ax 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가 있다. 지금 보면 교점이 알파랑 베타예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친구 연립했을 때 해는 알파랑 베타인 상황인 거고, 기역은 잘 보면 다음 2차 함수의 판별식을 말하는 거거든. 그럼 지금 다음 2차 함수는 서로 다른 두 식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다음 2차 함수의 판별식을 구하게 되면 d는 b의 제곱 마이너스 4ac인데 2차가 서로 다른 두 식을 가지면 판별식이 0보다 크죠? 참이네요. 그 다음 얘는 뭐냐면 잘 보면 지금 2차 함수를 내가 fx라고 둔다면 fx 안에 뭘 넣은 거야? q는 거야. 즉 fq는 fx 2차 함수로 놓으면 fq는 x자리에 q 넣었기 때문에 다음처럼 나와요. 얘가 얘겠죠? 그럼 q가 어딨냐고 물어보면 q가 뭔데요? q가 뭐냐면 직선방정식 입장에서 q는 y절편이야. 그러면 지금 얘가 q거든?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다음 직선방정식에서 p의 부호 양수. 왜냐면 직선이 오른쪽 위를 향하죠. Q는 y절편, 그것도 양수. PQ는 양수인 것밖에 몰라요. 그럼 FQ는 F에다가 양수를 집었을 때 함수값을 말해요. 그럼 Q니까 여기 Q가 계속 있을 거 아니야? 양수니까? 그럼 집어넣으면 여기 위에 어디가 있겠죠? 요 값이 FQ란 말이야. 당연히 FQ는 양수죠. 양수네요. 속으면 안 됩니다. 헷갈리지만. 그 다음에 지금 얘는 뭐 한 거냐면 연립한 겁니다. 지금 뭐냐면 얘는 어떻게 한 거냐면 2차가 넘겨서 2차가 1차보다 작거나 같아요를 넘겨 쓴 거예요. 지금 보면 모양상 잘 보면 지금 뭐 한 거냐면 2차가 있고 1차가 있는데 2차가 1차보다 작거나 같다를 풀면 넘겼으면 1차의 계수끼리 정리하고 상수끼리 정의하면 결국은 다음 부등식은 어떠한 2차랑 1차가 등장했는데 다음 부등식 하라고 하면 다음 두 개의 크기 비교를 한 겁니다. 지금 2차가 1차보다 작을 때를 요구하는 거야, 얘는. 얘를 풀으라는 거지. 그러면 2차가 1차보다 작다. 그럼 1차가 더 위에 있는 파트는 요거란 말이에요, 요만큼. 그럼 당연히 알파랑 베타 사이고 등호 들어가니까 참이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식을 세우지 않고 다음을 읽어서, 함수를 읽어서 문제를 풀어야 되겠지요. 자, 이게 아마 19년도 6월 고1 거 30번 문제로 알고 있는데 난이도 높죠? 그렇기 때문에 문제 풀이 오래 걸립니다. 잘 따라오세요. X에 대한 2차 부등식이 있습니다. 다음 친구 해야. 그런데 이걸 방정식화해서 방정식일 때의 해를 구해보면 2분의 a제곱 빼기 2a랑 2분의 3a란 말이야. 그럼 이제 2차 부등식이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 2차 부등식이 0을 작거나 같으면 좁아지는 범위가 나오는데 지금 얘가 큰지 얘가 큰지 몰라요. 그래서 두 번 풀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자연수래. 그러면 차는 자연수이고 다음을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는 3개래. 그러면 일단 케이스 1. 지금 2분의 a제곱 빼기 2a가 만약에 2분의 3a보다 작으면, 즉 a제곱 빼기 2a가 3a보다 작으면 a제곱 빼기 5a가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a가 0과 5 사이에 있을 때 문제를 풀어보자 라는 거거든. 그렇다면 그러면 지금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야. 큰 게 오른쪽이니까. 그죠? 그럼 지금 얘랑 얘랑 사이에 있는 정수는 3개이고 그 다음에 얘 빼기 얘는 자연수란 말이야. 그럼 되게 특수한 상황이기 때문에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양쪽 끝에 차가 자연수이면서 이 사이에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가 3이면 어떤 상황이 발생하는 거냐면, 예를 들어보자. 예를 들어서 뭐 알파가 2, 베타가 4라고 하면 2, 3, 4 정수 몇 개야? 정수 3개죠.
양 끝값이 모두 정수일 수도 있어요. 그럼 2랑 4면 3개. 근데 이게 아니라 그래서 1.5 그러면 2, 3, 4 되니까 4.5. 그럼 2, 3, 4. 맞죠? 정 3개죠? 지금 모양이 두 개의 모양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다음처럼 양쪽 끝이 모두 정수라면, 즉 알파 베타가 모두 자연수라면 정수 2, 4 사이. 그러면 지금 베타 빼기 알파가 2거든. 그런데 지금 다음처럼 모두 정수가 아니고 빼기가 자연수려면 1.5, 4.5 그래야 빼서 자연수죠. 그럼 정 3개 2, 3, 4. 이러면 지금 얘가 알파고 얘 베타니까 얘는 차가 2인데 마찬가지 얘가 정수가 아니면 그의 차가 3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두 번의 상황 문제를 풀어야 돼요. 왜냐면 상황이 우리가 두 가지 나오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가 정수일 때랑 알파 베타가 정수일 때 한번 풀어야 되고요. 정수가 아닐 때 한번 풀어야 돼요. 그래서 케이스 1에 대해서 두 번 풀고 케이스 2에 대해서 두 번 푸니까 총 4번 푸는 문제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겠지. 굉장히 귀찮죠. 이런 문제입니다. 그래서 케이스 1-1 뭘 때 알파 베타가 정수다. 정수면 베타 빼기 알파가 2예요. 이 상황에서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그럼 지금 얘 빼기 얘가 2야. 그러면 2분의 3a 빼기 a제곱 플러스 2a가 2니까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5a가 4. 그럼 이제 a제곱 마이너스 5a 플러스 4가 0이기 때문에 1, 4 하면 빼기 빼기라서 a가 1, 4가 나오는데 주어진 범위에서 문제를 풀었기 때문에 1, 4가 나오는데 그럼 이제 알파 베타가 정수일 때 문제를 풀었기 때문에 a가 1일 때랑 4일 때 두 번 해봐야 돼요. A가 1이면 지금 베타가 뭐가 안 나와요? 베타가 정수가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안 돼요. 왜냐면 1이면 알파 베타가 정수가 아니거든. 우리는 정수일 때 풀었단 말이야.
왜냐면 좀 잘 보면 분모에 2가 있기 때문에 분모에 날려야 돼요. 즉 a가 4면 지워질 거고 4면 지워질 거니까 지금 따라서 케이스 1-1에는 알파가 a가 4일 때가 하나 나온 겁니다. 그럼 이제 뭐에? 케이스 1-2 뭐일 때? 얘가 정수가 아닐 때 문제를 풀어야 돼. 그럼 정수가 아니면 두 개의 차가 3 나와야 돼. 그럼 이제 아까 2 나올 때 문제 풀었잖아? 그죠? 아까 2잖아. 얘가 3이라고. 그러면 3이니까 똑같이 하면 재활용하면 쉽겠죠? 지금 얘가 지금 3 넘어가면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5a가 6, a제곱 마이너스 5a 더하기 6은 0이기 때문에 마찬가지 3, 2 마마 하면 a가 2 또는 3인데 마찬가지 이 중에서 어떤 친구가 알파 베타가 정수가 아니냐? 3 넣으면 안 되죠? 지금 미안. 2 넣으면 정수 나와요. 지금 알파 베타가 정수가 아닐 때 풀고 있는데 a가 2면 2 집어면 사라지니까 정수 나와. 알파 베타가. 그럼 지금 얘가 알파고 얘가 베타니까 그럼 2가 안 됩니다. 그러면 3 넣으면 정수 안 나오고 3 넣으면 9 빼기 2가 안 나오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두 번째 1-2에는 a가 3, 2 해겠지요? 그럼 이제 케이스 이걸 뭐 하면 돼? 한 번 더 하면 돼요. 똑같은 거를 한 번 더 하면 이제 끝나는 겁니다. 그럼 이제 누가 더 클 때? 뒤집었을 때 2분의 3a가 2분의 a제곱 빼기 2a 더 작을 때, 그럼 얘가 알파고 이번에는 얘가 베타고. 그럼 더 빨리 풀 수 있습니다. 분호가 뒤집어지기 때문에 a가 0보다 작거나 또는 a가 5보다 클 때를 문제를 풀면 되는 거고, 다음 찾은 해 아까 확인 안 했는데 다음 찾은 해 둘 다 0과 5 사이에 있죠. 확인 안 했네. 사이에 있고 사이에 있으니까 둘 다 해. 다음 범위에서 케이스 2-1 똑같이 우리는 얘가 정수일 때랑 정수가 아닐 때 두 번 풀 겁니다. 그럼 이제 정수일 때 문제를 풀어보면 똑같이 차가 2란 말이야. 얘 빼기 얘가 2야. 그래서 지금 a제곱 빼기 2a 빼기 3a 요게 2란 말이지. 그럼 이제 a제곱 빼기 5a가 4니까 a제곱 빼기 5a 빼기 4는 0이라서 4, 1 인수분해가 안 되네요. 인수분해 안 된다는 건 해가 루트란 소리인데 그럼 정수이 안 나옵니다. 할 필요가 없겠지요. 마찬가지 케이스 2-2 마지막으로 뭐만 풀면 돼? 얘가 정수가 아닐 때만 풀면 끝난단 말이요.
정수가 아닐 때 문제를 풀면 4가 3이니까 똑같이 하면 이제 얘가 3일 때 문제를 풀면 되겠지. 이거 풀면 끝났는데 3일 때. 그럼 이제 a제곱 빼기 5a가 6이니까 a제곱 빼기 5a 빼기 6이 0 하면 이거 a가 정수가 아니면 a가 정수가 아니라서 안 돼요. 이거 인수분해 3, 2 안 되네. 6, 1 빼기 플러스 하면 a가 6 또는 마이너스 1인데 둘 다 다음 범위에 들어있죠. 그래서 6 넣으면 정수 안 나와야 돼요. 6 넣으면 정수 나오거든. 그러니까 a가 짝수면 정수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a가 마일 넣으면 정수가 안 나옵니다. 정수가 안 나오죠. 마일 넣으면 안 나오고 마일 넣으면 안 나오죠. 이게 3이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a가 마 1이라는 해를 또 찾은 거고요. 그러면 해 3개를 뭘 찾기 때문에 모든 해합이 6입니다라고 결국은 4, 3, 마일이니까 모든 a의 합은 6입니다라고 답을 낼 수 있겠지.